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망사 티셔츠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원단은 망사천인데요. 이렇게 끝선 처리가 되어 있는 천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밑선은 요걸 그대로 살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 처리된 거 어떤 것도 좋습니다. 망사 무늬 있는 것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똥똥 구멍 뚫려 있는 이렇게 이런 천도 좋으니까 끝선 처리만 돼 있는 걸로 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목선에 울 바인딩 테이프 어, 조금 사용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요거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라벨지 하나 있으면 할 거고요. 없는 분들은 그냥 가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원단에 맞는 실 색깔 준비해 주시고요. 또 가장 중요한 삼십일 강 내 기본 패턴 준비해서 지금부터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각을 맞춰서 예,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기본 패턴, 어, 그려놓은 거를 그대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기본 패턴을 그려놨습니다. 아, 그려놓고 이제 기장을 정할 건데요. 기장은 원하시는 대로 가는 게 좋습니다. 좀 힙을 가리고 싶으면 엉덩이 기장까지 가시고요. 어, 저처럼 좀, 어, 짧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십에서 오십오 사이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십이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좀 짧게 가고요. 그 다음에 옆선은 좀 처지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장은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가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움직여야 하는 게 목선에서 움직일 겁니다. 얘는 여름 거예요. 이 안에, 망사 안에 나시 하나 입고 입을 생각이기 때문에 어깨에서 목선을 조금 파줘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만약에 나는 많이 파지는 거 싫다 하시는 분은 일 센티미터만 가고요. 아, 너는 좀 확 여름에 입는 거니까 좀 확 시원하게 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오, 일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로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일 점 오나 일 센티미터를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아래로 여기 또 움직여주는데요. 뒷목도 너무 바트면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뒤에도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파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움직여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 나는 조금만 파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영 점 오, 아, 나는 좀 뒤에도 시원하게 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일 센티미터. 저는 일 센티미터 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바뀌었습니다. 목선. 이렇게 해서 바뀌고, 얘 버리고, 그 다음에 무엇이 돼야 되냐면 어깨가 여름옷이기 때문에 너무 딱 맞으면 좀 불편합니다. 망사일에서. 그래서 여기서 일 센티미터가 움직여줍니다. 자, 사선으로 이렇게 일 센티미터 움직여줍니다. 일 센티미터 움직여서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옆선, 옆선 이 센티미터 움직여줍니다. 자, 어깨선 요거 표시 일 센티미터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래, 아래는 팔 센티미터, 마르신 분들은 팔 센티미터 움직여 주시고요. 조금 힙이 있거나 뱃살이 있는 분들은 십 센티미터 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옆으로 팔에서 십 센티미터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움직여주고 서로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줬습니다. 요거는 골선, 망사, 티셔츠 뒤, 이렇게 예, 뒷판 표시해서 그대로 재단해 줄 건데요. 어깨가 일 센티미터가 움직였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동자가 다시 움직여줘야 되겠죠? 움직여줄 때 원래 진동선에서 그대로 놓고 아래선은 잡고 위에가 살짝 이렇게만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어깨 움직이고 그대로 오려줍니다. 자, 이제 앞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판 그릴 때는 우리가 망사 뒷판 해놓은 거를 가지고 그대로 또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뒷판을 가지고 이렇게 앞판을 그렸습니다. 아, 여기 그렸는데요. 이제 여기서 움직여야 될 곳이 목선과 진동만 움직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름 거기 때문에 일단 앞목을 내릴 건데요. 저는 여기서 칠 센티미터를 내려줄 생각입니다. 좀 더 많이 파고 싶으신 분들은 팔 센티미터를 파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려가는 게 칠에서 팔 이 정도 어, 내려갑니다. 그래서 S모드자 준비해서 요거 해주는데 목선 이십칠, 여기 이십칠이나 이십팔에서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라운드로 이렇게 이십칠이나 이십팔로 해줘야지 바느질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진동, 앞진동이 뒷진동보다 살짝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S모드자 그대로 놓고 여기 항상 여기 자에 이십이라는 숫자가 있죠? 이십이라는 숫자에 맞춰서 들어가는데 위에는 잡고 밑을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가 안 맞을 때는 살짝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진동을 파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줘요. 그래서 요거 버립니다. 자, 버려주고요. 그러면 앞판, 망사 앞판 다 그렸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진동자로 다시 소매를 재줍니다. 진동을 이렇게 몇 센티미터인지 파진 게 몇 센티미터인지 이렇게 재서 오, 자기 사이즈 재주시고요. 앞하고 뒤 이렇게 다 재줍니다. 이십오. 자, 이십오, 이십육 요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십칠, 이십팔 이렇게 나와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여름 거기 때문에 오히려 타이트한 것보다 약간 내려가서 진동을 굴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좀 더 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자를 움직여주면 움직입니다. 자, 여기 일 센티미터 내리고 S모드 자를 살짝 여기에서 원래 기본 선에서 살짝 이렇게 내려가면 움직여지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더 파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앞판 뒷판 일 센티미터씩 더 내려서 파줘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단합니다. 저는 앞은 이십육으로 갈 거고요. 뒤는 이십오로 가겠습니다.
자, 앞판도 골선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소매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매를 뜰 때는 항상 제가 십자가 모양으로 어, 선을 그어 놓으라 그랬죠? 반드시 직각이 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 직각 맞춰서 십자가 모양으로 그려주고 소매산은 십삼으로 갑니다. 자, 소매산 높이 십삼으로 가고요. 항상 왼쪽은 앞으로 쓸 거고요. 오른쪽은 뒤로 씁니다. 뒷판 쪽으로 씁니다. 이렇게 놓고 저희가 저는 앞판이 이십육이고 뒤가 이십오입니다. 요거는 본인 사이즈 적어 놓으시는 거예요. 본인 사이즈 해놓고 여기서 반드시 마이너스 일 해줍니다. 요거 이십오, 요게 이십사가 됐죠. 자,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소매산 높이에서 사선으로 자, 자를 놓고 십삼 꼭지점에서 이십오가 마이너스 일 한 사이즈 이십오가 되게 사선으로 해주면서 이분의 일로 나눠줍니다. 자, 이렇게 이십오에서 십이 점 오 나눠줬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이렇게 해서 이십사로 가게 해서 십이, 이분의 일로 나눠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S모드자 준비해서 S모드자 보면 위에 이십오 센티미터 있죠? 요거 이십오라고 적혀있는 숫자가 이분의 일 선하고 통과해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통과해 주고요. 또 반대도 이십오에서 똑같이 통과해 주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위에 진동, 소매 위에가 동그랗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곡선으로 삼 센티미터 올라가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곡선 부분으로 요게 삼 센티미터 여기 점 찍어줍니다. 다시 반대쪽도 똑같이 삼 센티미터 올라가게 해줍니다. 자, 이 다음에 요점, 요점, 요점을 통과해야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점, 요점, 요점 통과해 주는데 자 모양을 얘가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자 모양이 아래에 쓸 때는 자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이게 S모드 큰 쪽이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점점이 통과하게 얘가 선 그어놓은 선이 내려가지 않도록 하면서 세 점이 통과하게 하면서 움직여줍니다. 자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가 통과된 후에 딱 맞는 부분에 선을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반대쪽도 역시 또 자의 방향이 이렇게 돼야 합니다. 그래서 그 모양으로 대주면서 다시 숫자 없이 얘 세 점이 통과할 수 있게 서서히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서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소매 위에 부분이 완성됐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소매에 예, 결정됩니다. 길이가 길게 하고 싶으면 본인이 길게 하시고요. 반팔로 가고 싶으면 반팔로 해도 좋습니다. 저는 오늘 아이보리 색깔은 길게 해서 제가 해놨고요. 밤색을 만들어 볼 건데 밤색은 반팔로 갈 생각입니다. 너무 길게 하지 않고 제가 총 기장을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십팔 이 정도 해서 소매 넓이는 십팔, 삼십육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삼십육으로 직각을 맞춰서 삼십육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사선으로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반팔로 밤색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그대로 오려줍니다. 자, 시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시접 없습니다. 자, 옆선 일 센티미터, 진동도 일 센티미터, 어깨도 일 센티미터, 자, 목선도 일 센티미터 놓습니다.
자, 다음에 자, 어깨 일 센티미터 넣고 목선 일 센티미터 넣고 진동, 옆선, 아랫단 시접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소매 역시 아래에 시접 없습니다. 옆선, 양쪽 옆에, 그 다음에 진동 부분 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넣고 그립니다. 자, 오늘 패턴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